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안중근입니다. 오늘부터 씨에스피 프로그램 brewing 과정을 여러분하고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할 거는 brewing Foundation 과정을 하게 될, 될 거고요. 씨에스피 버전이라 그랬죠? 씨에스피 버전이 현존하는 최신 버전이다. 그래서 brewing Foundation 시험 내용은 바리스타랑 거의 비슷하죠. 사전교육으로 Introduction to Coffee 권장. 우리가 이제 다섯 과목 있다 그랬죠? 바리스타, 지금 배우게 될 brewing, 커피를 볶는 로스팅, 맛을 보는 sensory, 생두평가는 green coffee. 이 다섯 과목이 초중고, 조중고, 초중고, 초중고 있잖아요. 이 다섯 가지 과목을 다 배우는 과정. 그러니까 전 과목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 다섯 가지 과목의 완전 기본만, 초급도 아닌 그냥 기본만 배우는 그 과정이 Introduction to Coffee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훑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만에 끝나는, 초급하고 좀 다른 내용으로 하루 만에 끝내는 과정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수업이 좀 어렵다 그랬죠. 왜냐하면 한 번씩 다 건들기는 하는데 brewing도 해야 되고 cupping도 해야 되고 하게 되면 실제로는 오히려 막 brewing 초급보다도 더 힘들 수 있어요. 해야 될 게 좀 많아서 해야 될 얘기도 좀 많고. 그래서 정말 수업을 하려면 간단하게 해야 돼서 더 배울 게 없는, 그냥 정말 모르시는 분이 아, 대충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배우는 정도, 그거를 해놓으면 조금 이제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라는 차원에서 권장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의 시간은 일곱 시간 이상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기 포함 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필기시험은 온라인으로 삼십이 분 정도 걸리는데 총 삼십 문제, 문제당 일 점이니까 육십 점 이상 합격하려면 열여덟 문제 이상 합격해야지만 합격입니다. 바리스타에서 얘기했지만 실기시험 없다 그랬죠? 씨에스피 코스 기술 보고서라는 걸로 대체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 코스 기술 보고서는 이 사람이 실기를 실제 평가를 할 수도 있고 에이에스티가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지를 어, 보여주는 그 지표라 그랬죠. 과목마다 다 있어요. 초급에. 그래서 그 지표를 가지고 뭐 작성을 하는 거라 그랬죠. 근데 이 지표를 작성할 때 이 사람이 너무 못해요 라는 거가 다 있어도 실제 이 시험의 합격 불합격에는 관계가 없다 그랬죠. 왜? 필기만 보니까. 그냥 수업 시간에 진행되는 실기를 하신 거지 시험에 떨어졌어요 라는 만약에 실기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에이에스티 분이 개인적으로 그냥 이, 이 정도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거지 실제로는 시험하고 관계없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실제 이 시험은 뭐 그러니까 수업 과정이 다 끝났으면 실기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뭐, 뭐 개인적으로 평가하셔도 떨어져도 이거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고요. 필기만 붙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감독관님 재량이기는 한데 만약에 이제, 어, 실기를 실제로 보고 떨어져 가지고 계속 재시험을 보거나 한다 그러면 씨에스피의 그런 내용보다는 개인적으로 그냥 하시는 거니까, 어, 조금 잘못되지는 않았지만 올바르진 않다? 둘 다 애매한가요, 말이? 음, 그러니까 씨에스피 실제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리 얘기하시고 하시면 좋은데 실기를 떨어졌어요 막 이런 거라 그러면 너무 재량이 들어간 거니까 이거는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서로 얘기를 해서 맞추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리스타 때 한번 얘기를 했었죠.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이제 과목마다 이 내용은 달라요. 과목마다 그거를 인지해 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 때 뭘 배우느냐, 이런 내용들을 배워요. 커피 학개론, 그러니까 커피 지식에 관한 거, 브루잉 방법, 장비, 지침, 과정, 분석, 유지, 관리. 그래서 이제 세부적으로 대충 한번 보면 뭘 배울까? 커피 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커피 기원, 품종과 가공 방식이 sensory, 맛에 영향을 미치는 거, 그다음에 신선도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브루잉 방법과 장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브루잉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어떤 도구들을 쓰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라인더를 어떻게 쓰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시게 되고요. 브루잉 지침, 뭐 가이드라인, 이거는 이제 실제 이제 브루잉 할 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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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해서 하는지, 그러니까 브루잉 시간, 온도, 난류, 수질, 뭐 필터 종류, 보관 방법에 따라서 어떻게, 어, 어떤 것들을 통해서 뭐 이루어지는지 그런 방법들을 제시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음, 브루잉 과정, 실제 브루잉을 요 앞에 있는 것들을 잘 인지를 하고 브루잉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장비를 통해서 그걸 한번 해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브루잉 된 거를 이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제 분석을 할 때 브루잉을 분석을 한다는 거는, 어, 이렇게 내리, 어, 이런 거를 변수를 해서 이렇게 내리는데, 근데 실제, 어, 기본 요소가 어떻게 되는지, 커피와 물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그라인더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어, 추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브루잉 방법, 그 정상 추출이 어떻게 되는 건지, 뭐 이상적인 농도와 추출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rewing control chart라 그래서 실제 브루잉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배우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유지관리는 청소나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되게 여러 가지를 배우고 많은 걸 배우게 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그냥 이론적인 거는 골든컵이에요. 실제 우리가 브루잉은 되게 광범위해요. 에스프레소 머신도 브루잉에 속할 수가 있는 거고요. 추출을, 추출을 관한 것들 모든 거, 그 다음에 뭐 콜드 브루, 그 다음에 핸드 드립이든 점 드립이든 모든 거, cupping까지도. 그래서 이게 추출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이 브루잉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로스팅을 하든 cupping을 하든 이 브루잉이 정확히 인지가 돼 있어야 올바른 추출을 할 거고 올바른 cupping이 될 수도 있고, 오, 그러니까 로스팅을 아무리 잘했어도 이 추출이 잘못돼서 뭐 정상적이지 않은 추출이 이루어졌을 때는 로스팅도 왜곡될 수 있잖아요. 어, 되게 로스팅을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추출 방법이 잘못돼서 맛이 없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브루잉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론은 되게 간단해요. 추출. 커피에서 얼마나 추출할까? 농도. 알맞은 농도가 어떻게 되냐? 야, 요 정도에서 요 정도 농도면 괜찮아. 어, 추출은 요 정도에서 요 정도만 추출하면 괜찮아. 그래서 이 정도가 좀 맛있는 거야 라고 우리가 하기 때문에 정말 어렵지는 않아요. 예, 정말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것도 맛을 가지고 얘기한단 말이죠. 골든컵엔 들었는데 되게 맛없어. 그거를 뭐 그럴 수 있지라고 하시는 분은 별로 없죠. 우리가 이게 배운 목적이 맛있게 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 이 골든컵을 이용해서 맛도 맛있어져야 되잖아 라는 걸 했었을 때 결국에는 맛이라는 거를 얘기하는데, 어, 맛이라는 거는 그 여러 가지 변수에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요. 우리가 추출이나 농도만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맛이 없다 그러면 그거를 해결해 줘야 되죠. 왜냐하면 이 골든컵이라는 것도 문제점이 좀 있거든요. 문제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음, brewing control chart라고 부르는 추출을 할 때, 어, 이게 요 추출하고 농도를 잘 컨트롤해서 해주면 좋아요. 그럼 이상적인 맛이 나와요 라고 했었을 때 이게, 이게 실험을 통해서 나온 거다 보니까 또 실험이라는 거는 전제가 잘못되면 다 결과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알맞는 로스팅 정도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약볶음, 중볶음, 강볶음 요 안에 다 든다라고 했었을 때, 음, 내가 이걸 기준으로 하시는 분, 이걸 기준으로 하시는 분, 이걸 기준으로 하시는 분이 이게 다 대입이 되지 않아요. 이 brewing control chart에 알맞는 로스팅 정도가 돼야지만 이게 맛있게 나오는 거죠. 그럼 중볶음이나 강볶음일 때는 어떻게 해요? 그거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이론에서는 기호도라는 걸로 바꿔버려요. 어, 최고로 맛있죠? 라는 게 아니라 기호도라는 걸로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전제가 완벽하게 동일했었을 때는 여기가 맛있어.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약볶음이에요. 그게 이 이론에 나는 강볶음 커피로 해서 내릴 건데 그럼 되게 맛없겠죠. 이해되시죠? 내가 이상적으로 딱 내렸어. 근데 강볶음으로 했었을 때는 얘가 과다 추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상적인 곳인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어떻게 돼요? 덜 추출돼야 되잖아요. 그쵸? 열로 옮겨야지. 이거를 하기 위해서 배우는 게 학문적인 브루잉 수업이다. 이해되시죠? 이 골든컵을 가지고 어느 곳이든지 내가 왔다 갔다 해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이 변수가 바뀌더라도 내가 먹어봤었을 때 과다 추출됐네, 과소 추출됐네, 오히려 다 이쪽으로 가야 되네. 왜? 이 골든컵에선 벗어났지만 골든컵에 맞는 환경이 아니야. 뭐 약볶음, 나는 중볶음을 했는데 약, 더 약볶음이 돼서 그랬을 땐 골든컵에도 조금 과소 추출식으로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오히려 과다 추출을 해야 어, 컨트롤 차트에서는 과다 추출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정상 추출일 수도 있는 거니까. 예, 그런 기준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배운 거지 무조건 골든컵에 하면 맛있다 이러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너무 이 골든컵에 맹신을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골든컵에 맞춰서 맛있게 하려고 비정상적인 추출 시간이라든지 비정상적인 뭐 분쇄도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면은 이제 음, 좀 범위를 벗어나죠. 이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 정확하게 이해를 했냐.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기호도니까 나는 이래서 맛있어 하면은 뭐 되지만 결과적으로는 정상 추출을 했었을 때 진짜 맛있다라는 걸 서로 경험을 해봤냐. 근데 그 기준은 없어요. 결국 맛있는 거를 하지만 맛있는 걸 제공해 주지는 않으니까. 또 맛있는 걸 딱 제공해 드렸어. 중볶음으로 너무 맛있네라는 걸 제공해 드렸어. 우와, 진짜 이건 맛있는 거야. 퍼펙트야. 완벽해. 약볶음을 좋아하시는 분이 보면 아니 좀 이게 좀 강볶음 같은데? 강볶음을 좋아하시는 분이 볼 때 좀 맹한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죠. 그래서 보완할 수 있는 게 검증을 해야 되죠. 어떻게? 남도 그렇게 생각을 하나요? 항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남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 데이터를 꼭 갖고 있어야 돼요. 얼마큼 많이 해서 이 데이터를 갖고 있느냐. 그래서 요 정도 배우신 분들은 요걸 맛있다 그럴 거야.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훨씬 더 재밌는 수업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경험도 되게 많이 필요한 게 바로 브루잉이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바리스타라 그러면 이 브루잉을 잘해야 고객이 원하는, 나도 그렇지만 내가 맛있는 커피도 할 수 있지만 고객이 원하는 커피를, 나는 중볶음을 좋아하지만 강볶음을 좋아하시는 분이 왔었을 때 어, 어떤 게 좀 부족하신 것 같으세요? 아, 농도하고 수율이 좀 낮아 보이는구나. 이분이 얘기하시는 거, 그럼 내가 이거를 바꿔드려야지 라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그 맛을 변화주는 거는 솔직히 너무 단순한 정도의 맛의 변화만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먹어보면서 한다 그러면 어, 진짜 많이 맛이 변하네, 이런 것들을 응용할 수 있으면 재밌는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이 강부터 나갈 때는 커피 학개론, 어, 커피 이론부터 시작을 해서 본격적으로 앞에서 했던 개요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재밌는 내용으로 했으면 좋겠고요. 이 수업은 여러분이 만드는 거예요. 강사는 이, 이 내용만 잘 전달해 주면 되는데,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거, 얻어갈 수 있는 거는 질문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학문적인 얘기가 아니고 그냥 평상시에 내가 경험이 있다 그러면, 어, 그런 질문들. 그래서 대부분은 수업을 아무리 해도, 음, 질문을 하시는 분이 두 부류시거든요. 공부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막 책에 있는 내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단답형이에요. 그리고 뭐 다른 거를 제시하면 어차피 이분도 얘기를 못하는. 왜냐면은 이 어, 브루잉 차트도 단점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모든 이론에는 단점이 있으니까 서로 얘기 못할 부분이 있는데, 경험에서 나오는 거는 좀 얘기가 달라요. 경험에서 얘기가 나오는 거는 이 이론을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현장에서 쓸 수도 있고 꼭 필요한 내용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을 많이 해주시면 좋고, 좋은 수업은 수강생이 만들어 가는 것이다. 그래서 뭐 질문도 있고 해놓으면 되게 재밌는 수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제가 재밌어하는 수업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 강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